60 이후에 할 수 있는 게 데이터 중심의 일이다.
60 후에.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보는 어떤 기술이라는 게 데이터는 결국은 경험인 것 같아요.
와. 네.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여느 어떤 기술하고는 다르게 결국은 데이터를 이해하고 분석해낼 수 있는 능력이 결국은 경험이 가장 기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건 내가 나이 들어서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laughs> 아유, 좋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데이터 맛집의 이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인텔에서 오셨습니다. 인텔의 이주석 전무님 오셨는데요. 전무님 오래간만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laughs> 우리 만난 지 얼마 됐죠?
글쎄 한 2년 벌써 넘은 것 같죠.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되게.
예. 맞아요. 제가 인텔 찾아뵙고 그때 막 같이 뭐 해볼까 막 이런 거 논의도 했었는데,
맞습니다. 네네. 그동안에 너무 또 이렇게 막 회사가 커지고 그래갖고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유, 아니에요. 아유, 아직 구멍가게 지금 하고 있고, 예, 열심히 이제 잘 키우려고 전무님 노하우를 한번 배워보려고 제가 모셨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닙니다. 뭐, 예, 얕은 지식이지만 한번 같이 한번 얘기, 이런저런 얘기를 통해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데이터 중심 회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될까라는 게 주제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가가 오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laughs> 그리고 뭐 인텔에서도 그렇지만 엔비디아에서도 계셨고, 그래서 한번 개인 소개를 한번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제가 하여튼 뭐 IT 기업에 사실은 30년 가까운 시간을 이제 몸담고 있으면서 근데 많은 변화를 봐왔던 것 같긴 하고, 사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올해나 뭐 작년 올해만큼 데이터 중심으로 모든 사회가 변해가고 또 다양한 융복합 기술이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면서 이런 시대를 봐왔던 건 처음이었던 것 같긴 해요.
예. 아, 네. 아, 예.
사실은 뭐 메타버스라는 얘기도 나오고 인공지능 빅데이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 이런 어떤 커다란 변화 속에서 소위 저희가 이제 뉴노멀 시대라고 불리는 이제 시대인 거죠. 이제 그런 시대에서 저희가 어떻게 살아남을지에 대한 부분들이, 그건 제가 그동안 겪어왔던 다양한 회사들, 저는 이제 주로 외국 회사들을 중심적으로 한 7개, 8개 회사를 다녔었고, 대표적으로 이제 엔비디아 회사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센서를 만드는 회사, 그리고 인텔에 연결이 되면서 제가 이제 그런 와중에 이 뉴노멀 시대에서 느꼈던 것들이 결국은 이 모든 게 데이터 중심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음, 음, 네네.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 본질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 사실은 이제 변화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뭔가 어떤 변화에 쫓아가기 되게 바빠지고 이렇게 뭔가에 또 특정적인 매몰될 수가 있는데, 좀 더 이렇게 뭔가 폭넓게 보고 큰 나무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오늘 좀 얘기가 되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네. 어, 아, 좋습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도 또 이제 되게 뭐라고 만학의 꿈을 꾸고 이제 50에 넘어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고 이진영 박사도 지금 하고 있고, 뭐 이진영 교수님 밑에서 또 제자로서 또 배우기도 하고 했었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이런 시대의 변화하고도 뭔가를 내가 스스로 맞춰 나가야겠다 생각도 들었었고, 60대, 60부터 내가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이런 세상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결국 데이터 중심에서 내가 뭔가를 60후에 그렇죠.
예. 맞아요. 박사도 하셨잖아요. 예. 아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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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 60 이후에 할 수 있는 게 데이터 중심의 예, 일이다.
왜냐하면 제가 보는 어떤 기술이라는 게 데이터는 결국은 경험인 것 같아요.
와. 네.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여느 어떤 기술하고는 다르게 결국은 데이터를 이해하고 분석해낼 수 있는 능력이 결국은 경험이 가장 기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아, 이건 내가 나이 들어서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아유, 좋습니다.
<laughs>
그 데이터 중심의 회사가 된다라는 거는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은 데이터라는 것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뭐 그걸 설명하기 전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많은 사람들은 AI라고 하는 어떤 특정 기술에 대해서 되게 매몰되기 쉬운 것 같아요.
네. 네.
매몰되고 있는 어떤 걱정이 좀 되긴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뭐 단적으로 인텔의 예를 들면 인텔은 사실 오랜 기간 동안에 한 7, 8년에 걸쳐서 digital transformation 하기 위한 노력을 되게 많이 해왔는데 거기에 핵심에 사실은 데이터가 있는 거고 뭐 AI는 사실은 하나의 툴에 지나지 않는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결국은 데이터를 centric한 회사가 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으로서는 결국 내가 어떤 데이터를 잘 모을 수 있고 수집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 또 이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에 대한 시간을 많이 투자를 안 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게 결국은 배가 산으로 가는 꼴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네. 아, 너무 AI만 생각하지 말고 그 데이터를 어떻게 모으고 처리하는지 이 부분의 앞단에 대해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된다.
맞습니다.
네, 그런 얘기네요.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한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봤을 때 한 70% 해당되는 부분 데이터를 모으고 처리하는 데 사실 시간이 걸리는 거지.
저는 한 8, 90 되는 거예요.
8, 90%요?
네.
예, 저도 <laughs> 예.
너무 힘들어요, 거기가. 네, 그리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이미 다 정제된 데이터를 갖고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붐에 이렇게 끌려서 뭐 딥러닝을 쓰면 이게 모든 거 다 해결해야 될 거다.
네. 네. 그쵸.
근데 대표님도 해보셨겠지만은 이게 인공지능이 딥러닝뿐만이 아니라 머신러닝 있고 여러 가지 기법도 있는 건데 사실 정제된 데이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뭐 캐글 같은 데서 데이터 구할 수도 있고 한데 현업에서는 사실은 이 데이터를 모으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90%라고 그러니까 저도 뭐 거기까지는 아닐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90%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진짜.
네. 인텔은 data centric 회사예요?
예. 뭐 저희는 네네.
오, 그래요? 한 2초 걸렸어요, 지금.
<laughs> 일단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사실은 2012년부터 해서 거의 7년, 8년에 가까운 시간을 사실은 그런 데이터 중심 회사, 결국 이제 factory automation, 고객 피드백에 대한 데이터 분석 이런 부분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사실 해왔었고, 그리고 또 최근에도 이미 저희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Salesforce.com 같은 거를 회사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시각화 데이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이렇게 시각화하는 부분까지도 이미 어떤 적용하는 거 봐서는 충분히 data centric한 회사라고 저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네, 네.
예. 네. 음. 아, 네. 예. 예. 아, 그러면 일반 직원들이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낄 정도로 예, data centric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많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생산 라인에서의 부분까지는 저희가 파악은 하기 힘들긴 하겠지만은 영업 최전선에서 느끼는 것들은 결국은 이게 데이터 중심으로 모든 게 분석이 되고 이게 해야 되지만 이게 결국은 실질적인 생산성 향상과 어떤 매출 향상의 어떤 증대를 할 수 있겠구나 하는 부분은 느끼기 시작을 하죠.
네. 예. 와.
그래서 매 회의 때마다 되게 사소한 걸 수도 있긴 한데 이거 데이터 제대로 돼서 분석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항상 하죠.
예. 네.
누구나 다 근거.
아, 그래요?
네.
아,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이제. 진짜 조직에서 일하는 분위기가.
네, 분위기가 좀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DT, 거의 모든 회사들이 data transformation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고, data centric, 아까 말씀하신 데이터 중심 회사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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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텔에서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data scientist의 역할을 많이 하시면서 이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들을 한번 한 몇 가지 좀 정리해 보고 싶어요.
네. 네네.
네, 제일 먼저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세 가지 정도요. 네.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터 silo예요.
네. 데이터 silo.
Silo. 그러니까 조직 간의 이해관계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데이터를 제대로 된 데이터를 우리가 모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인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번째가 푸어한 데이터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 푸어한 데이터를 결국 이제 데이터 전처리라는 이름으로 사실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이 데이터 전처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예.
제대로 된 데이터를 처리할까?
네.
사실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90%라는 시간이 이 시간에 많이 투자가 이제 돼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빗대어서 저는 사실은 이제 이거를 이제 이해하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세요.
네.
처음 이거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서 이걸 사실 요리에도 되게 빗대곤 하는데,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하는 어떤 거버넌스, 결국은 팀이 제대로 구성이 돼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처음에 데이터 푸어한 데이터, 특히 데이터 전처리 관련된 부분들이 결국은 뭐 좀 쉽게 설명하면은 요리하고 좀 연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예. 아, 예. 네. 예. 네. 어떤 요리랑 비교하면 좋을까요?
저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해산물 파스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직접 해보시니까 제가 맛집이에요, 이제.
해산물 파스타. 예. 데이터 맛집이에요, 여기가. <laughs>
이제 대표님 데이터 처리하시는 분이고, 저는 이제 데이터를 요리하는 입장에서, 요리사 입장에서 이제 제가 해산물 파스타를 만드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예. 네. 네.
뭐냐면은 데이터를, 그러니까 요리하는 레시피가 없어요, 저희는.
아, 레시피 없이 만드는 거예요?
레시피 없이 뭔가 해산물 파스타 그림 하나 보고 만들고 싶어요.
예.
그러면 맛있다고 사람들이 얘기해요. 어떤 맛이 날 것 같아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네, 네.
기본적인 정보는 갖고 있고, 그리고 재료들이 하나도 없어요.
네.
재료가 없어요.
재료도 없어요.
재료가 없는 데서 시작을 해야 되는 이거는. 사실 이게 핵심은 재료가 없는 데서 시작을 한다.
예. 재료를 구해오는 건가, 이제?
그렇죠.
아.
재료를 이제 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보죠.
바다에 들어가서 조개도 따고.
그렇죠. 저는 제가 이제 그렇죠. 요리 만들기 위해서 제 재료 구해볼게요.
예.
대표님 데이터 구해온다고 생각해 보시라고 생각하신다면 제가 재료를 구하려면은 해산물 파스타에 들어가는 새우, 조개, 그 다음에 뭐 오징어, 뭐 미더덕도 들어갈 수도 있다, 게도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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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그렇죠. 치즈도 있고, 그렇죠.
네.
치즈도 있고, 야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제가 이 재료가 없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다에 가서 내가 낚시도 해야 되고, 막 이런 작업을 계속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 낚시를 하려면은 이 낚싯대는 어떻게 구해야 되고, 그러니까 미끼는 뭘 써야 되고, 이런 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네.
데이터를 이제 모으실 거잖아요.
네.
데이터 모으실 때 어떻게 하실까요?
데이터 모을 때 현업들을 많이 찾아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떤 게 있냐, 그래서 혹시 DB를 열어서 볼 수 있냐, 그리고 까서 보고 이거를 저희가 가공해도 되냐, 뭐 이런 것들을 예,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그게 사실 요리 과정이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요리를 되게 해산물을 제가 갖고 와서 갖고 오는 데서 데이터 수집하는 게 되게 어려운 과정인 거잖아요, 사실은.
음, 예, 네,
그리고 내가 거기 갔다고 해서 거기 오징어가 있어? 서해 가서 오징어 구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런 정보도 없는 거잖아요, 저희가. 그럼 가서 물어봐야 되는, 여기 오징어 과연 날까라고 물어봐야 되고, 그래서 재료를 막 구했어요.
아, 예, 예,
구해서 이제 이거를 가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류 과정이 필요할 거고, 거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나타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데이터베이스 얘기하셨는데 이거 모아둘 창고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해산물들을 각기 다르게 온도를 다르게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창고를 만들어 놓을지, 아니면 이거를 뭔가 한 군데 모아놓을지에 대한 고민도 하셔야 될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장을 했잖아요.
네. 아, 예. 분산 저장이냐, 예, 통합 저장이냐, 예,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거네요.
분산을 저장이냐 통합 저장이냐. 그렇죠. 그리고 신선한 재료를 유지해야 될 거니까.
예,
데이터가 또 이게 끊임없이 공수가 돼야 되잖아요.
네,
데이터라는 것들이 시간 지나면 쓸모 없어지고 쓰레기 같은 데이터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데이터를 모았는데 재료들 막 모았어요.
네, 예,
이거 갖고 그럼 바로 요리하면 되느냐? 그건 아닐 거거든요.
네,
왜냐면은 조개 같은 거 구해왔는데 여기 모래 막 잔뜩 들어가 손질해야죠.
네. 손질을 해야죠. 예, 전처리죠.
이게 데이터 전처리입니다. 전처리예요. 데이터 전처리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되게.
네, 모래 하나씩 빼야지.
다 빼고 <laughs> 해감해야 되고, 그래서 다 손질을 해야 되고.
예, 예, 예.
이게 사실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한 과정입니다. 나머지는
그러네. 나중에 요리 넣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한번 때려 넣으면 금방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고 되는 거잖아요.
예.
그 딥러닝이에요, 거기서.
아,
여기가 재료를 얼마큼 넣을지에 대한 거는 파라메터 값이잖아요, 결국은.
<laughs> 그게 딥러닝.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조개 2개 넣을 건지 오징어 3개 넣을 건지에 대한, 네, 그게 파라메터 값이고 이걸 수없이 반복하잖아요.
예. 한 스푼, 두 스푼, 뭐, 예. 네네.
요리를 우리 레시피 모르니까 가장 좋은 레시피 만드는 건데 재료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아무리 레시피 좋아도 사실은 돌 섞여 있고 막 오징어 이따만하게 크고 거기다가 막 케찹 넣는데 케찹이 소금을 넣어갖고 막 이 파라미터 조정이 잘못돼갖고 이따맣게 넣어버리면 엄청 짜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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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있네. 요리 끝나고 나면 다 먹고 났을 때 맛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맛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럼요.
이것도 똑같네.
그러니까 그게 고객 피드백인 거잖아요.
예.
결국 리테일 시장에 일어나고 있는 현황이 이 고객 피드백을 어떻게 받아서 여기 반영을 할 거냐는 거잖아요.
예. 네.
이거 짜니까 조금 더 뭐 짠 걸 좀 덜 했으면 좋겠다.
예.
이게 결국은 종단형 프로세스고, 그래서 해산물 스파게티를 만드는 과정은 결국 데이터를 요리하는 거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예. 이거 괜찮다. 이 비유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결국은 이 서로 된 아까랑 이제 인텔의 예를 들면은 결국은 분산된 데이터를 어디서 잘 갖고 왔느냐.
네. 네.
야, 근데 너 오징어 잘못 갖고 왔잖아.
예.
마케팅 팀한테.
예.
영업은. 근데 이게 결국 궁극적으로 또 영업은 판매를 하고 어디서 이게 잘 팔릴까를 잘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서비스화 시키고 시각화 시키는 과정이 필요한 거를 서로 이제 blame을 하는 거죠.
음.
막.
그렇죠.
데이터 silo가 잘못, 데이터 사일로 때문에.
예. 예.
이거를 없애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거버넌스라는 거는 결국은 각각 해당되는 걸 나 혼자는 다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다 하면 좋겠지만, 뭐 재료 채취부터 전처리하고 데이터베이스 구성하고 레시피 만들고 영업 서비스 모델까지 해서 고객을 모으는 데까지 내가 다 하면 사실 프로세스 알긴 하니까 좋은데 힘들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각 구간 구간에 있는 사람들끼리 협력을 하고, 그래서 거버넌스가 되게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들이
예. 그러니까 각각의 조직이 다 있는데 어차피 거기에서 재료들을 다 줘야지 예, 요리가 되는 거니까 그 역할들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할 건지에 대해서 다 아레나를 정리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데이터를 서로 주고 받고 하는 이 과정을 컨트롤하는 거, 이게 거버넌스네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컨트롤, 거버넌스죠. 거기에 이제 하나 또 추가적으로 좀 중요한 포인트 하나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결국은 그 data scientist 팀이 거버넌스를 구성해서 만들어지는데, 중요한 거는 결국은 decision maker들이 있어요.
예, 예, 네,
예를 들어 사장님들이 야, 이거 프로젝트 한번 해봐.
네, 예,
3개월 딱 지나고 결과 내봐.
네,
인텔이요. 7년 걸렸어요. 7년. 이게 이 모든 과정 자체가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시는 거잖아요.
예, 네,
그게 과연 3개월 만에 끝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 그래서 결국은 이 프로젝트가 원만하게 갈 수 있게끔 1년이든 최소한 제가 볼 때 2년이 걸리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거기서 데이터 모으고 수집하는 데만 최소 1년은 걸릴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네,
거기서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 거기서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뭔가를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결과까지 뽑는 데 있어서 최소한 2년이 걸리지 않을까.
네,
그리고 5년 프로젝트다 생각을 하고, 퀵하게 물론 어떤 결과를 내는 과정이 그래서 필요해요.
네, 네,
data scientist 팀들이.
네.
그걸 기다려줄 수 있는 저는 사장님의 마인드가 필요하잖아요.
프로젝트 해보시면 가장 그런 건 느끼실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사장님이 기다려줄 수 있어야 데이터 프로젝트는 성공할 수 있다.
네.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대해서 잘 모여있지 않은 경우도 많고요.
네네.
그냥 모여는 있지만 이게 좀 잘 결측이 있거나 좀 문제가 있는 데이터들이 많이 모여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사장님이나 임원분들을 만나면 우리 회사는 데이터 너무 많고 다 모여있다고 네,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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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했냐면은 사실은 데이터를 기존에 있는 데이터 쓰지 말고 가능하면 처음부터 만들어라.
예.
아예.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어떤 기획 단계에서부터 중요한 건 결국 이건 거거든요.
네.
근데 문제 정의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 회사가 갖고 있는 문제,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생각해야 되는 건데, A라는 회사는 매출을 증대하고 싶은 거고, B라는 회사는 제품에 대한 뭔가 뭐 어떤 좋은 포인트를 집어넣어서 획기적인 제품 개발하고 싶다면 보는 시각이 좀 다른 거거든요.
네. 네. 그쵸, 그쵸.
여기 어떤 목적을 인사이트를 도출해내기 위한 데이터는 서로 다른 거예요, 사실은.
예.
그렇다면은 데이터 자체가 기존에 있는 데이터가 과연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졌을까를 잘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게끔 되는데 대부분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데이터가 푸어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데이터를 초기 단계부터 내 목적을 위해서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도 늦지는 않다. 왜냐하면 그게 결국은 데이터를 푸어한 데이터 처리하는 데 시간 걸리는 것보다 데이터 수집하는 기획 단계부터 만들어서 나가는 게, 그건 당연히 이 도메인 날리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데이터, 대표님 같은 전문가들이 가서 하는 이런 어떤 이 데이터 거버넌스를 만들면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끔 하는 분들이 같이 모여서 커뮤니케이션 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처음부터 만드는 구조부터 가는 게 훨씬 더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예. 뭐, 당연히 그게 빠르겠지만 계속 그 얘기는 할 거잖아요.
네.
이 과거에 있는 데이터는 어떡하고, 예, 과거 10년, 20년에 우리의 그 역사는 반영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 뭐.
네네. 네. 네. 근데 이게 이건 거예요. 사실 최근에 포춘 500에 있는 CEO들이 얘기했던 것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상황도 바뀌고 지난 2년 동안 일어났던 모든 digital transformation 다 2개월 만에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어, 아,
2개월만 또는 3개월만, 6개월만 있는 데이터를 갖고도 충분히 뭔가를 인사이트 도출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 그 프레임이 잘 짜져야지 결국 데이터 프레임을 짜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럼 그 기존에 있는 데이터들이 이걸 꼭 활용하고 싶다.
네. 어, 네.
이 짜여진 프레임, 기존에 있는 거 그냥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데이터 프레임 제대로 짜놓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포팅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근데 어쨌든 지금부터 데이터를 잘 기획해서 만들고 그것만 활용하더라도 충분하다.
네, 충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히려 과거 데이터 처리하고 뭐 이거 가지고 싸우는 시간에 이거 잘 만들어라.
그럼요. 네네. 네네. 왜냐면 이게 뭐 2년, 5년 걸리는 작업인 거잖아요, 사실은.
되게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이거를 해야 되는 건데.
네,
그러면 예전의 데이터 다 갖고 와서 하다 보면 그동안 2년 동안 만들어진 데이터는 새롭게 만들어진 데이터.
맞아요.
거기다 소위 MZ 세대라고 불리는 세대들이 주는 인풋들은 완전히 예전하고는 다른데, 저도 사실은 꼰대라고 불리고 막 이렇게. <laughs> 근데 다르거든요, 생각하는 게 완전히.
네. 네, 맞아요.
네, 완전 다른 것 같아요. 그런 인풋을 어떻게 내가 프레임 안에 집어넣을 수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야, 너무 과거 데이터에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를 설계해라.
네. 네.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그 데이터 거버넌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데이터 거버넌스는 기술적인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으세요?
네.
아니면 조직적으로 조직 문화라든지 네, 이런 쪽이 더 중요한 것 같으세요?
네. 저는 좀 더 조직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거버넌스라는 어떤 data science 팀을 위해 만들어진 거버넌스는 결국 data science 팀이 뭐 리더도 있을 거고 마케터도 있을 거고 리서처 있을 거고 뭐 프로그래머, 엔지니어, 시스템 엔지니어 다 있긴 하지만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잘 연결이 돼서 결국은 silo를 없애고 이제 이 팀에는 이제 마케팅 팀도 있을 거고 영업 팀도 있고 생산 라인 팀도 들어올 텐데 결국은 여기에 대한 거버넌스는 결국은 이 사람들이 결국은 아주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가게끔 하는 그런 거가 전 거버넌스라 좀 생각을 해요.
아, 네, 예, 예, 네, 네, 네,
최근에 왜냐하면 정부에서도 그런 프로젝트들이 많이 생기고 뭐 지역 뭐 소생 관련 지역 발전 이런 프로젝트들이 많이 생기는 거 보면서 가장 이제 없는 부분들이 그런 거버넌스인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근데 거버넌스의 핵심이 되는 부분들이 지역 전문가도 되게 필요할 거고 그 산업계 전문가가 있어서 도메인 날리지를 충분히 이해시킬 수 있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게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거잖아요, 결국은.
음, 네, 예, 음, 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사람들 많이 모였는데도 불구하고 커뮤니케이션 안 되면 의미가 없다 보니까 그런 거버넌스라는 부분들은 결국 그런 전문가들이 모여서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게끔 하는 어떤 체계를 만드는 부분, 이게 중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보면 큰 대기업들도 그렇고 작은 기업들도 그렇고 DT를 준비하기 위해서 DT 조직을 만들어요.
네네.
예, 그렇게 해서 먼저 그 조직이 끌고 나간다.
네네.
예, 그렇게 접근들을 하고 계시는데 이거는 괜찮은 방법인가요?
그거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직 간 어떤 데이터의 silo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전체적으로 manage할 수 있는 조직이 없다면 사실은 중구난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필요해요? 그게? 네. 음, 음,
그러니까 마케팅은 마케팅만의 자기만의 데이터 분석을 해서 결과를 내놓은 거고, 영업은 영업대로 조직을 만들어서 거기서 뭔가 데이터를 내놓는다면은 사실은 그게 완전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팀을 만들긴 하되 대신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건 거죠.
네,
결국은 서로 다른 부서들 간에 어떤 이 조직이 만들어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모든 조직들이 같이 회사를 전체 대변할 수 있게끔 하는, 저희는 사실은 그래서 One Intel이라는 많은 표현을 쓰기도 하고, One Intel, One Intel.
네. 뭐라고요? 원 인텔. 예,
그러니까 결국은 one company라는 개념의 어떤 거버넌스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그거는 서로 다른 부서관들이 서로 모여서 거버넌스를 만들어야 되고 그런 체계를 체계화시키는 게,
네. 그럼 아침에 모이면 원인텔, 원인텔 뭐 이러고서 <laughs> 그렇게는 안 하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합니다. <laughs> 예, 뭐 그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개념을 가지고 진행을 하시는군요.
네네.
조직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 조직은 영원히 계속 가는 거예요?
네.
아니면 나중에 현업으로 흩어져야 되는 거예요?
현업으로 다시 흩어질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사실 데이터라는 거는 항상 데이터 생애 주기를 갖게끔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데이터가 2년 있다가, 그러니까 이게 5년 지난 데이터 못 쓰는 것처럼 2년 동안 데이터 열심히 만들었어요.
네. 네.
데이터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세대가 바뀌면서 또 다른 데이터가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프레임을 짜고 플랫폼을 일단 기본적으로 체계를 갖춰놓으면은 언제든지 계속 이쪽에만 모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프로젝트가 가시화되고 만들어지고 어떤 골이 하나 어떤 목표가 달성이 됐다면은 다시 분산이 됐다가 다시 이걸 유지보수하는 체계는 시스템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네. 예.
하지만 다시 또 데이터가 만들어졌을 때 1년에 한 번 다시 모이게 되면은 기존의 프로세스는 뭐 당연히 해봤으니까 훨씬 짧은 기간에 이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인텔이 앞으로 지금 꿈꾸고 있는 미래는 어떤 거예요?
모든 사물들이 연결되다 보니까 모든 곳에 컴퓨터가 적용이 되고 모든 곳에 또 CPU가 들어갈 수 있으면은 인사이트를 하면 되는데 현실은 또 이제 경쟁 관계가 되게 심해지고 있고 사실 그게 나쁜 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예. 예. 거기에 다 인텔 인사이드를 집어넣고. 예. 네.
결국은 경쟁을 통해서 계속 어떤 회사들이 발전할 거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인텔은 꾸준하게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봐왔던 뭐 CPU뿐만이 아니라 네트워크 기술, 또 이제 인텔이 또 GPU라는 것도 만들고 있어서 기존에 저희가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약간 늦어지고 있었던 이 인공지능 분야의 데이터 분석을 위한 딥러닝 기술 같은 이런 병렬 컴퓨팅 기술까지도 계속 이제 발전시켜 나가고 있어갖고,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이런 사회에 대한 어떤 큰 변화 속에서 어떤 저희가 기여를 할 수 있을 건데, 인텔은 어떤 하드웨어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모든 어떻게 솔루션을 갖고 있는 몇 안 되는 회사인 것 같기도 해요.
예. 네. 그래픽. 예.
그래서 그걸 플랫폼화 시켜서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뭔가 어떤 시대 변화에 맞춰 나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거를 저희는 뭐 기본적인 목표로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예. 네. 저희 공식 질문 하나가 있는데, 전무님께서 만약에 데이터를 딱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다면 어떤 데이터 갖고 싶으세요?
네네. 네. 저는 사실은 뭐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하지만 제가 이제 약간 투병을 좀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 희귀병에 대한 데이터를 좀 이렇게 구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다.
아, 예, 제가.
근데 희귀병이라는 게 사실은 얼마 없잖아요, 사실은.
예.
예를 들어 뭐 치매 환자 데이터도 이제 우리나라 같은 60 이상 발현이 되고, 그래서 한 50만 명 데이터 중에서 한 1만 명 나올까 말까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로 이제 데이터 분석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가 없잖아요.
네. 예.
이게 약간 좀 전 세계 글로벌하게 어떤 그런 희귀병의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 하나 데이터보다는 희귀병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들이 공유될 수 있는 뭔가 플랫폼 만들어지면 되게 좋지 않을까.
아. 야.
그런 약간
우리가 데이터 분석하다 보면 방금 말씀하신 희귀병 이런 것들은 outlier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버리는 데이터.
네네.
이렇게 하는데 오히려 그 데이터들이 잘 모여가지고 연구가 된다라고 하면 훨씬 더 좋은 가치를 또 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런 하나를 원한다면 데이터를 희귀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플랫폼.
희귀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플랫폼.
플랫폼.
이건 사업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유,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전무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자주 봬요, 이제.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네.